사무엘상 3장 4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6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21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경험하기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면입니다. 누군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에 엘리 제사장이 무슨 일로 부르는가 생각한 사무엘이 세 번이나 하나님이 부르심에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에게로 달려가는 모습을 봅니다. 당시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시대 말 무렵 엘리 제사장이 있을 무렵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도 이상을 흔히 보이지 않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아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하신 말씀은 바로 엘리 제사장 가문에 대한 저주의 말씀이었습니다. 젖될 무렵부터 사무엘을 가르치고 키워온 엘리 제사장에 대한 재앙의 말씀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교훈이 있습니다. 어떤 사역자가 오래 사역했다거나 지위가 높다거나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더 사랑하지 않는다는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아무리 오래 사역을 했고 높은 직임을 행한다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옳았는가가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늙은 종 엘리를 버리시고 어린아이 사무엘을 택하시는 장면을 통해서 연륜이나 직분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할 수는 없는 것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연륜이나 직분만을 내세우는 어리석은 교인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참 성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